지금 그러면은 50억대 자산가네요?
아, 그건 그냥 이야기한 거고.
<laughs> 안녕하세요, 독거입니다. 오늘은 제가 중문에 있는 한 펜션을 보고 왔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제주도에 이주해서 이 펜션 창업하는 거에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펜션을 가서 한번 펜션 운영이 어떤지 전반적인 이런 얘기를 좀 듣고 왔는데요. 이곳은 좀 특이하게도 러시아인이 벌써 한 10년 동안 펜션을 운영하고 있는 그런 곳이었어요. 우리 러시아인이 운영하는 중문의 펜션 같이 한번 보러 가실까요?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해주세요.
네, 이름은 빅토르고요.
빅토르. 네.
네, 원래 고향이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 추운 블라디보스톡인데 <laughs> 이제 한 25년 전부터 5년 전부터 <laughs> 한국에 들어와서 여기 살고 있습니다.
아, 블라디. <laughs> 아, 25년이나 됐어요?
아, 이거 오름 지도요. <laughs> 예전에
그치, 300개가 넘는 오름이 있다던데.
오름 뭐 여기 동호회가 있는데 거기 같이 다니면서 <laughs>
어? 뭐야, 이거 사장님이에요? 빅토르예요, 이거? 이거 빅토르예요?
예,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지도요.
<laughs> 진짜 저기 사진이 박혀있네요. <laughs> 신기하다. 아, 여기가 조식 먹는데
예, 여기 우리 테이블에 세팅을 하니까 토스트 시리얼, 우리 수제 요거트, 직접 만드는 요거트도 있고, 그 다음에 크림 수프, 이것저것 조금씩 있어요.
요거트. 어쩌다가 제주도를 선택하게 됐어요?
제주도는 아무래도 뭔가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특전이 있죠.
네.
바다도 있고 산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약간 특별한 분위기, 화산섬의 매력 있잖아요.
특별한 분위기. <laughs>
<laughs> 그런 섬들이 세계에서 많지는 않아요.
맞아요. 생활에 만족하세요?
이게 파도처럼 <laughs> 왔다 갔다 하는데 <laughs> 이제 여가도 많이 하면서 만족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어요.
그렇죠. 우리 아니 근데 한국말을 엄청 잘하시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한국분이세요?
아, 네, 귀화를 해서 한국분이라고 <laughs> 하면 되죠.
귀화 언제 했어요?
예, 귀화한 지가 한 5년 정도. 예.
아, 5년 정도.
제주도에서 일 시작한 거는
네.
드라이빙 가이드 <laughs> 그걸로 시작했어요.
아, 가이드로 시작하셨어요?
<laughs> 처음에 월드컵 때부터, 예, 2002년.
처음에? 몇 년도죠? 아, 네.
어떨 때는 그 외국인 손님하고 영어권, 한국어권, 러시아어권 이렇게 3개국어로 <laughs> 할 때도 있었어요.
같이? 아, 같이? 아, 영어도 하시는구나.
예, 봉고차를 타면서.
아, 운전하시면서.
예, 예.
아, 3개국어 하세요? 러시아, 영어, 한국어?
스페인어도 조금.
아, Spanish도? 오, 멋있다.
<laughs>
<laughs> 방 한번 온 김에 구경해볼까요?
아, 갑시다. 네. 아, 손님이 객실에 들어올 때는 제일 중요한 거는 냄새예요.
맞아요.
다른 거는 눈이 띌 수도 있고 안 띌 수도 있는데 냄새가 이렇게 첫 인상이 로비 냄새하고 객실 냄새하고, 예, 냄새는 좋으면 좋은데 약간 좀 까다로운 분들도 있잖아요.
아, 네.
이게 그러면은 아예 냄새 없는 게 <laughs> 제일 좋아요.
아,
냄새가 물론 화장실에서 나올 수도 있고, 그러면은 뭐 약간 <clears throat> 향 같은 거 넣으면 좋고 환기하는 것도 좋고, 그다음에 물론 캔들로 해결할 수도 있고 뭐 양키 캔들 같은 거 좀 비싼 거지만, 그리고 해산물이 뭐 요리할 때는 미리 손님들한테 어떤 거는 요리 강하고 어떤 거 안 되고, 아이 제일 최악 경우에는 해산물 냄새가 제일 냄새 많이 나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고기보다 고기, 예, 생선.
생선. 음,
그래서 뭐 고등어를 이렇게 요리하지 마세요. 뭐 요리 안 하시면 좋습니다.
음,
제일 최악의 경우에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이게 원두요. 여러 번, 잠깐만요. 오케이. 원두를 그냥 원두 커피는 비싼 거 아니라도 싼 걸로 볶아가지고 여러 번 볶아도 돼요. 이거 한 몇 번 볶았어요 이미.
음. 일회용이 아니다.
일회용 아니고, 예, 계속 제거 효과가 있고 그렇지 않으면 물론 이게,
어, 그러게. 바로 효과가 나네요.
예, 이게 그냥 살짝 볶은 거 아니고 타야 돼요.
오,
예, 완전 탄 냄새가 <laughs> 다른 냄새를 없애지는 거예요.
음, 아, 예를 들어 생선 냄새 같은 거.
예, 냄새, 특히 생선 뭐 구이라든지 해물탕 이런 거, 예, 이런 거는 좀 더 하고 이게 탈 때까지 연기가 나올 때까지는, 예, 그거를 태웠다가 그리고 이렇게 군데군데 돌아다니고
음, 어, 그러네요. 연기 날 때까지.
그러면은 냄새가 순간적으로 빠지고 그래도 한 몇 번 더 하면 다음 날까지는 만약에 좀 심했으면은 거의 없어지는 편이에요.
연기가 나네, 진짜.
네. 완전 없어지진 않지만 이제 냄새가 좀 좋아지니까 손님이 들어올 때도 아, 괜찮네.
음,
<laughs> 아니면 있던 냄새는 조금 모를 수도 있죠.
음, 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올라오죠.
예,
네. 많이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청소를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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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가 묻을 수가 있으니까 한 번 더 깨끗이 닦고 알코올 있는 그 걸레로 아니면 알코올 있는 물티슈로 닦으면 또 효과 있어요.
음, 음, 음. 아, 근데 이 인덕션만 봐도 청소 상태가 보이네요.
그냥
청소 엄청 깨끗이 하시네요.
네.
어,
우리 메이드분들이 열심히 해요.
예.
<laughs> 오케이, 원두를 한번 볶아보세요.
예.
<laughs> 아, 귤나무가 있어요.
<laughs>
아직은 귤 따기 체험.
귤따기 체험도 해요?
네. 인스타에 프로필에 있어요.
네.
귤 따기 체험은 겨울에 조금 비수기니까 그래서 약간 미키 상품으로 <laughs>
네. <laughs> 미키 상품?
무료 귤 따기 체험은 합니다.
네. 무료?
예, 무료예요. 지금은 물론 이제는 좀 상품이 아니지만, 예, 지났죠.
아, 이제 지났구나.
조금 더 저쪽에 가면. 그래서 귤밭이 있는 거는 약간 제주적인 이런 느낌도 있고, 귤을 딸 수 있으니까, 이거 귤도 아니에요.
네. 어, 있구나, 저기 귤.
이제는 <laughs> 새들이 엄청, 우리 어떤 손님들이 후기를 보면, 아침에 새소리 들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먹어요? 네. 네.
근데 다른 손님은 <laughs> 아침에 새들이 너무 시끄러워서 <laughs> 늦잠을 못 잤어요.
새가 많죠.
<laughs> 예, 새들이 귤도 먹어요. 이렇게 보면, 예, 새들이 먹은 이건 손님들 다른 거고.
음.
<laughs> 아, 여기 보이죠?
아, 저 새들이 먹은 거구나.
예, 이게 귤만 먹는 새들이, 조그만한 새들이 약간 초록색, 예, 빨리 움직이고 거의 보기가 힘든 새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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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아까 1층 잠깐 이야기했지만은 이렇게 보면은
네.
앞에 테라스도 있고 우리 바비큐는 추가 요금 없이 그냥 쓸 수가 있어요.
아, 1층, 그래서 1층이 인기가 많겠다.
예. 우리 애완견도 받는 숙소인데 그래서 강아지가 있으면서 이렇게 잔디에 산책도 시키고 볼도 보고 싶은 분들이 <laughs> 강아지 좀 즐겁게 해주고 싶은 분들이 많아요.
예. 아,
정원도 있고 무료 바비큐, 강아지 동반 뭐 이런 약간 특색이 있죠. 네.
아, 매력이 있네요. 네.
네.
규모가 엄청 크네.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
아, 위아래 나눠서요?
여기는 앞에 이렇게 테라스가 있고 1층은 좀 인기가 많아요.
어,
여기는 제주돌이 있어요.
제주도.
제일 비싼 <laughs> 부분이, 마감 부분이 이게 제주돌이에요.
네.
제주석이 만만치 않아요.
여기 엄청 보니까 규모가 큰데, 오, 여기 또 화장실도.
예. 여기는 예, 월풀이 실내에 있어요.
아, 여기 지금 이거 혼자는 못할 것 같은데 직원이 몇 명 있어요?
실내 월풀. 직원이 우리 몇몇 있죠.
어, 그러면은
<laughs> 혼자는 당연히 못하고, 예. 나는 오후 근무자로 이렇게 체크인 도와드리고 뭐 발레 마무리하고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빨래 같은 거 여기서 직접 하세요?
예. 매력 중에 하나가 손님들은 이렇게 물론 침구라든지 이런 거 보면 예, 퀄리티가 다르고 그리고 직접 발레를 외부 업소에 맡기지 않고 예, 세제 부분 그 다음에 세탁기 부분 이게 엄청 차이가 많이 나요.
예, 네. 직접 한다. 사장님 직접 해요?
예, 직접 해요.
아, 직접 돌리고 해요? <laughs> 아, 진짜?
<laughs> 우리는 세탁기가 3개 그리고 건조기는 4개 있어요.
아, 진짜요?
예.
와우.
여기 액체라든지 세제라든지 샤프란 이런 거 좋은 거 쓰면 그다음에 좀 냄새가 강하지 않은 거 써야 객실에 들어갈 때도 향기가 좋거나 아니면은 무향. 예. 그냥 아무 향기 없는 게 제일 좋아요.
아, 맞아요.
<laughs> 예.
빅토르는 여기를 그러면은 지었어요?
네.
아니면은 아, 지었어요?
지웠어요. 네.
직접?
직접.
혼자 온 건 아니고 결혼을 해서 오신 거구나.
네, 결혼하고 딸도 지금 서울에서 예, 살고 있어요.
아, 따님도 서울에 있어요?
예, 예.
가족이 다 한국에 있긴 한데 따로 지내는구나.
예.
어, 정원이 관리가 되게 잘 돼 있는데
<laughs> 아, 정원도 우리 와이프하고 둘이 하고 있어요.
직접 관리하세요?
예, 주로. 주로. <laughs> 예.
제주도는 이게 엄청 풀이 빨리 자랄 텐데.
예, 그러니까 지금은 겨울에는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서 좀 쉬고 있는 거라고 보면 돼요.
예. 예. 아, 여름에는 엄청 많이 해야죠.
예, 여름에는 한 2주에 한 번씩 잔디 깎고 이렇게 잡초도 잡초를 한 싸움이야, 조경이.
예. 예. 예.
평상시 우리 요금이 1박에 10만 원이요.
10만 원?
예, 10만 원에서 뭐 11만 원, 10, 몇천 원 주말 주주는 이렇게 하면서 하는데
네. 뭘로 요새 예약 제일 많이 받아요?
어, 보통 한 50% 이상은 네이버예요.
보통은 뭐 네이버, 에어비앤비, 뭐 네이버?
에어비앤비, 그다음에 뭐 외국 사이트 부킹닷컴, 뭐 호텔스닷컴, 뭐 국내 인터파크 야놀자도 있지만은 이렇게 한 여섯 군데는 하고 있어요.
여섯 군.
근데 네이버는 이렇게 평점도 나오고 후기도 나오고 가격 뭐 위치 다 나오기 때문에 너무 편해요.
맞아요. 그럼 네이버가 메인이군요, 제일.
평점이 처음부터 잘 나와서 어느 정도 손님들 특히 아마 코로나 때부터 그게 그냥 네이버 플레이스 연결만 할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그 네이버 펜션 연동까지 하면은 수수료가 조금 올라가지만은 그 효과가 엄청나요.
네.
예.
어,
평점을 잘 유지하고 후기를 유지하고 예, 그것까지 하면
음, 우리 그, 네, 우리 구독자들 중에 그렇게 제주도 이주를 해서 이렇게 뭐 펜션 같은 거를 운영하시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예. 아, 예.
그러면은 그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팁 같은 거는 알려준다면 숙소의 매력, 예, 잘 선택해서 그렇게 컨셉을 먼저 잡아야 되고요.
아, 음,
<laughs> 아, 근데 조금 틈새 시장이나 이제는 숙소들이 너무 많아서 그냥 펜션 다른 분들처럼 펜션을 하겠다, 단순히 숙박업소를 하겠다는 개념으로 이렇게 <clears throat> 순위로 올라가기가 위로 올라가기가 힘들고 그래서 뭐 뭔가 특색이 있어야 되죠. 지금 그냥 펜션을 잘하겠다, 열심히 하겠다 해서 아무 특색 없이 하면은 너무 늦었어요. 펜션들이 숙박업소들이 너무 많고 그리고 저가 호텔도 많고 숙박업 시장이 너무 크고 빈태가 없어요.
음, 음.
<laughs> 이게
여기 처음에 준비하실 때 얼마 정도 들었어요?
예.
지금 부지가 한 2,000평 정도 되는데, 예, 처음에는 1,000평 사고, 그 다음에 가격도 많이 오르기 전에 주차장도 했으면 좋겠다, 뭐 여기 독채 하나 <laughs> 했으면 좋겠다.
2,000평?
여기도 한 3년, 3, 4년 지나니까 여기도 또 샀어요. 그래서 그때 시세로 했을 때 숫자는 진짜 제 기억이 안 나요.
하도 오래돼서 10년 전?
시세로 했을 때 <laughs> 10년 전이니까 시세로 했을 때는 적당히 그냥 산 것 같고, 그때부터 뭐 10배까지는 안 올라갔지만은 여기는 다 돌개발된 지역이니까 뭐 한 5배 이상 올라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부자시네요, 그러면.
그만큼 세금도 많이 했어요.
<laughs>
어쩌면 <laughs> 지금 세금을 내는 거 보니까 1년에 한 3천?
예. 3천만 원.
<laughs> 3천이 나가요.
세금 3천 나가고 있어요. 여기 한 얼마 정도 할까요? 시세? 뭐 2,000평이라고 하면
2,000평, 그 다음에 지금 건물이 3개 있고, 글쎄요, 급하게 팔아야 된다면
건물. 예. 뭐 산단
대충 그냥 뭐 한 50억?
50억. 와.
대충? 예, 급하지 않으면은 조금 더 붙어서 하면 되는데.
그러면 지금 예.
<laughs>
와, 지금 그러면은 50억대 자산가네요.
그건 그냥 이야기한 거고, 그냥 숫자가 이렇게 하늘에서 떨어진 거고, <laughs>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예. 예.